안녕하세요. 해피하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나스닥 차트를 중심으로 3월 1주에서 3주간 장타 신호 또는 장타 신호 중간 눌림 신호가 출현했을 때 파동의 모습을 같이 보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난 3주간 장타 신호나 중간 눌림 신호가 총 18번 정도 출현했는데요. 승률은 양심적으로 18전 17승 1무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이적인 적중률과 수익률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자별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1일 차트 보겠습니다. 이날 시장을 보면요, 시장 중심선 18020 위에서 시장이 일단 놀고 있고요. 신호 체계를 보면 장타 신호가 매수 상태로 유지 상태고요. 9시 반부터 10시까지는 메인 신호와 보조 신호가 매도 매수를 번복하고 있지만 어차피 장타 신호가 매수니까 우리는 매수 마인드로 일단 시장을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매수로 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 장기 추세선을 돌파해야 갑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죠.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보니까 보조 신호가 11시 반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러면 장기 추세선 돌파하는 구간에 마디 자리는요, 그냥 쉽게 옥색선 자리 18126이죠. 그 이유는 뭐냐면 18126이, 자, 초저녁에 18126이 무너지면서 아래로 한번 휘청거렸기 때문에 매수니까 그 구간을 지지할 것이다. 그런 개념 하나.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전 단계 18109가 저항받아서 잠깐 밀렸죠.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저항 자리가 지지가 될 것이다. 그런 개념으로 보면 이 구간에서 최적의 A 플러스 매수 자리는 18126, 18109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박스로 시장을 보니까요, 엄청나게 갔죠. 여기서부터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네 박스, 다섯 박스, 여기까지만 틱수를 계산해도 거의 매수가 712틱 파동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새벽까지 꾸역꾸역 시장이 매수 파동으로 날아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5일자 차트 보겠습니다. 3월 5일은요, 미국장이 끝날 무렵 아침 6시 25분에 장타 신호가, 매도 신호가 확정됐고요. 이미 보조 신호나 메인 신호는 매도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새벽에 장타 신호가 출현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날로 이어져서 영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많다. 제가 일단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타 신호, 매도 신호가 출현했으니까 장타 신호의 눌림목은, 매도의 눌림목은 제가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매도는 중심부터 파란 실선까지가 매도의 눌림목으로 작용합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차트를 끄고 있다면 아침 6시 25분에 매도 신호가 나왔으니까요. 매도 눌림목의 마지노선이요, 18239 파란 실선인데요. 이 시간대가 제가 이 러닝 타이밍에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8시 35분이라서 이 자리를 안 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융통성을 갖고 18239가 안 주면 세부 눌림목이죠. 이 노란 점선 18235는 뭐냐면 전달 종가 부근에 지지했던 세부 마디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내가 차트를 끼고 있다면 18239에 못 잡았더라도 18235 근처에만 매도로 진입했으면 여기서부터 시장이 여기까지 18186까지, 그쵸? 매도가 거의 196T 매도 파동을 한번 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장이 열릴 때까지 시장의 모습을 쭉 지켜보니까요. 계속 매도 유지 상태로 가다가 이 시간대네요. 9시 반이 되니까요. 어차피 자, 장타 메인 매도, 장타 매도, 매수 버리고 매도로 대응하죠. 그게 전략이죠. 그러면 매도 신호가 출현했을 때에 마디 자리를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이 정도 되네요. 이 정도에서 우리가 이제 박스 개념으로 보면 현재 18168과 18150 박스 사이를 움직였는데요. 이 매도 신호가 나왔다는 이야기는 18150이 무너질 가능성이 많다라고 우리한테 이 차트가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구간에서 18150 무너질 때 따라가도 좋지만 지금 시장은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나는 올라오면 18168 매도가 되겠죠. 그쵸? 18168이 매도 타점이 되고요. 자, 볼게요. 18168 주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18150이 무너지고 한 박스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두 박스, 그리고 이제 슬금슬금 빠지면서 최 18114, 그리고 미국장이 열리면서 도미노로 18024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도가 거의 576틱 매도 파동이 아주 급하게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6일자 차트 보겠습니다. 3월 6일 차트를 보면요. 장타 신호가 17시 27분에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그 전에 보조나 메인 신호는 다 올 매수고, 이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좀 없기 때문에 5분봉보다는 3분봉을 보는 게 유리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3분봉 기준으로 보니까요.
장타 신호가 매수 신호가 나오고요. 한번 올려쳤다가 중심선 18012를, 그쵸, 꼬리 달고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러면 내가 대놓고 18012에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노란 점선이 세부 눌림목이죠. 요 정도 되겠네요. 18025 정도 되겠죠. 그러면 나는 요 구간이 매수의 영역이 되는 것이고요. 장타 신호는 최소한 한 박스는 간다. 그러면 18012부터 18064까지 초저녁에 매수가 일단 208틱 파동을 한번 줬고요. 자, 그리고 이날은요, 12시에 파월 의장이요, 하원에서 증언하는 날이기 때문에 12시 전까지는 우리가 손을 댈 필요가 없고요. 또 파월 의장이 연설하기 때문에 시장이 변동성이 세겠구나. 다 예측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장을 쭉 보니까요, 12시 5분이 되니까 보조 신호 매도, 메인 신호 매도, 장타 신호 간신히 매수 유지 상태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이 시간대네요. 12시 54분이 되니까 메인 매수, 보조 매수, 장타 근근히 매수 유지 상태, 올 매수가 되어버렸고 이제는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 이제는 그러면 시장이 매도는 아니겠구나. 매수로 대응해야 되겠구나. 매수가 맞다면 바로 전에 저항 자리가 18064가 되겠죠. 그쵸? 18064 또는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중간마디 18091. 그러면 매수가 맞다면 나는 낚시질은 18064, 그리고 확인해서 들어가는 구간이 18091이 되겠죠. 그런 마인드로 시장을 보니까 18091에서요 흔들리다가 18064 낚시질 성공이네요. 그렇죠? 18064, 18091 매수. 그리고 나서 시장의 모습을 보니까 이제는 자, 박스 단위를 계산해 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간 거죠. 한 박스. 그리고 보니까 18169까지죠. 그러면 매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의 매수가 새벽에 312틱 파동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7일 나스닥 차트 보겠습니다. 자, 3월 7일 차트를 보니까요, 새벽 5시에 나스닥 차트가 장타 신호가 매도 신호가 확정이 됐습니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새벽에 출현한 신호는, 장타 신호의 출현은 그 다음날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보니까 자, 보조 매도, 메인 매도, 장타 매도야. 특히 장타 신호, 매도 신호의 눌림목은, 매도 신호의 눌림목은 중심부터 파란 실선까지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보니까 9시 무렵에 보니까 매도 눌림목의 마지노선, 그쵸? 파란 실선 주네요. 17991. 여기가 아주 기똥찬 A 플러스 매도 타점이 돼서 바로 17991부터 한 박스, 두 박스. 그래서 매도가 오전에 232틱 파동이 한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후장을 이제 시장을 쭉 지켜보는데요. 이날은 이제 파월 의장이 상원에서 증언하는 날입니다. 조금 전 차트에서는 파월 의장이 하원에서 증언을 해서 시장이 상방으로 튀었죠. 이날은 상원에서 증언하는 날인데 하원에서 증언하는 거나 상원에서 증언하는 거나 그 내용이 대동소이할 것이다. 하원에서 증언해서 상방을 갔으니까 이날은 상원에서 증언해도 상방으로 갈 것이다. 이런 선도 세력들이 들어와서요. 그쵸? 바로 19시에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장타 신호, 매수 신호 눌림목이 어딥니까? 중심부터 파란 땡땡이, 파란 땡땡이부터 그 윗단이죠. 그러면 신호가 나왔을 때 만만한 마디 자리가 어딥니까? 18078입니다. 그냥 물리더라도 18078, 그리고 나서 18106 한 박스, 그리고 나서 쭉 보면 시장이 이제는 쭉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미국장 열릴 때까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진입했지만 여기서부터 18165까지만, 그쵸? 고점 중심까지만 끌어먹었어도 매수가 348틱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시장은 계속 줄줄이 날라갔다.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자, 3월 8일 차트 보겠습니다. 장타 신호는 매수 유지 상태고요. 메인 신호도 매수 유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보조 신호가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는 구간이 타점이 되겠고요. 매수이기 때문에 장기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간다. 이런 조건들이 갖춰진 자리가 마디 자리로 보면 18285예요. 그럼 18285 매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초저녁 파동이니까 여기서부터 반 박스, 한 박스. 그러면 여기서 매수가 순간적으로 거의 224틱 매수 파동이 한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날에 이제 지표가 발표되는 날인데요. 바로 10시 반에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파괴력이 큰 지표인데요. 자, 10시 반에 발표가 되니까 벌써 시장이요. 자, 이 구간이네요. 10시 반이 되니까 장타 신호는 계속 매수 유지 상태고요. 그쵸?
메인 신호나 보조 신호가 all 매수입니다. 매수가 맞겠구나. 일단 그런 개념으로 시장을 봐야 되고요. 시장이 10시 반에 지표를 발표했기 때문에 우리는 11시 반까지 미국장이 이 지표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기다려 봐야 됩니다. 쭉 보니까요, 이 구간이네요. 11시 반이 되니까 시장이 지금 장타 매수, 메인 매수, 보조가 매수니까 내가 매수를 한다면 바로 전에 저항받았던 자리가 18313이죠. 빨간 실선이죠. 그렇다면 매수가 맞다면 여기서는 저항받아서 흘렀으나 이 구간에서는 313을 지지할 것이다. 제일 좋은 자리가 313이고요. 그 다음 낚시질 자리는 그 아랫단이 되겠죠. 18285죠. 그러면 이 신호, 메인 신호, 장타 신호, 그리고 보조 신호가 all 매수라면 나는 낚시질하는 자리는 18313이나 18285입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은요, 313은 주는데 18285는 안 좋습니다. 그쵸? 왜? 매수세가 세니까. 그래서 18313부터 시장이 그 윗단 368, 그리고 그 윗단 18425까지 순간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박스, 두 박스 매수가 448틱 매수 파동이 나왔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시장을 쭉 지켜보고 있는데요. 이 시간대네요. 새벽 1시 반이 되니까 먼저 보조 매도, 메인 매도, 장타 신호, all 매도 신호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장타 신호 매도 눌림목은 중심부터 하얀 땡땡이, 하얀 땡땡이부터 그 아랫단까지라 그랬죠. 그럼 이 구간에서 내가 이 매도 신호를 보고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은 그냥 중심선이죠. 1820입니다. 1820이 매도 진입. 그래서 18146까지 한 박스. 그리고 나서 좀 더 버팅기 해봤더니 18091. 새벽에 거래량도 없이 한 번 더 파동이 나와서 결국에는 매도가 중심 18202부터 여기까지가 매도가 거의 668틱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11일 차트 보겠습니다. 이날은 다음 날이 이제 소비자 물가 지표를 발표하는 날이라서 그 전날인데요. 시장이 거래량도 없이 아주 눈치 보기 장세가 심했는데 어차피 차트상 보면 장타 매도, 메인 매도, 당연히 보조 신호가 매수에서 매도로 바뀌는 구간이죠. 그 구간의 마디 자리가 바로 18034입니다. 그쵸? 요 자리죠. 18034부터 17981까지 매도가 아주 이른 시간에 212T 매도 파동이 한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시장이 워낙 약하니까요, 바닥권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 자, 이 구간이네요. 8시 50분이 되니까 시장이 박스권이죠. 파란 선부터 옥색 실선 요 선에서 놀다가 8시 50분이 되니까 박스권이 붕괴가 됐습니다. 17981이죠. 그러면은 이제 시장은 학습 효과이기 때문에 17981이 무너지면서 저점 중심까지 한 박스가 빠지지 않습니까? 그럼 나는 미국장이 돼서 올라오면 17981이 매도입니다. 왜? 시장은 학습 효과예요. 그런 마인드를 보면요. 볼게요. 자, 17981 옵니까? 왔죠? 17981 매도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랫단 17928까지 매도가 212틱 파동이 한번 나왔고요. 시장이 워낙 약해서 다시 한번 17981을 도전했지만 결국에는 17928 찍고 그 아랫단까지 다시 한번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매도 파동이 한 200틱 이상은 한 번 더 줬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12일 차트 보겠습니다. 이날은 9시 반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9시 반 지표가 발표되면서 보조 메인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요. 이 바닥부터 이렇게 끌어당기는 아주 강력한 매수의 어떤 힘이 느껴지는 구간이었는데 이 구간은 우리가 뭐 핸들링하는 구간이 아닙니다. 지표가 발표되고 미국장이 어떻게 이제 해석하는지 잘 봐야 되니까요. 쭉 보니까요. 이 구간이네요. 장이 열리자마자 중심선 무너질까 말까 하니까 보조, 메인, 장타, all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차트대로 한다면 이 구간이니까요. 매도의 눌림목이죠. 장타 신호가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는 매도의 어떤 눌림목 구간이 되겠죠. 그럼 뭐 18236이나 내가 좀 따라간다 쳐도요. 이 정도 되겠죠. 18214 이 구간에 매도를 들어가서 우리가 대응했다 치면 순간적으로 한 박스, 그쵸? 볼까요? 자, 한 박스 반 이상은 거의 매도가 순간적으로 172틱 파동이 나왔는데 저는 이런 매매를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장 시작하자마자 따라가는 것도 찝찝하고 지표가 나오고요. 매수의 힘이 강력하게 올라가는 게 보였는데 매도를 따라가는 게 좀 찝찝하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런 구간은 단타로 대응하거나 아니면 좀 더 기다려 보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장이 10시 반에 시작하는데 한 10분도 안 됐는데 이 지표를 보고 따라간다는 것은 약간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도 단타 구간은 우리가 수익을 줬다고 가정을 하고요. 좀 지켜보니까 자, 이 구간이네요. 어느 시간이 되니까 이 구간이네요. 11시 20분이 되니까 보조 메인 장타 all 매수예요. 그렇다면 이 신호가 맞겠구나. 왜?
바로 지표 전에 이 매수 세력들이 살아있으니까 위로 쳐 올릴 수 있겠구나. 이제 그런 가정을 갖고 이제 보는 거죠. 매수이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할 것이다. 현재 고점이 18343하고 18366이죠. 요 구간이 박스권이었잖아요. 요 구간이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이 구간을 뚫고 갈 것이다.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시장 대응하는 거예요. 그럼 추격 같지만 이런 논리로 갖고 하면은 내가 좀 더 심리적으로 버틸 만한 근거는 됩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18343, 18366 고점이지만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343, 366 왔다 갔다 하다가 바로 뻥뻥뻥 뛰고 갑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매수가 새벽까지 거의 340T 매수 파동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여태까지 차트 몇 개 봤는데요. 뭐 여러분들하고 같이 봤으니까 차트의 신호대로 했는데 들이대자마자 막무가내로 손절나는 구간 1도 없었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전적이 18전 17승 1무라고 했던 게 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 매매 기법을 잘 터득해서 큰 수익을 내기를 기대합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겠습니다. 3월 13일자 차트인데요. 자, 이 차트를 보시면 자, 8시 57분에 보조 매도, 메인 9시 9분에 매도, 장타 신호 9시 45분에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그럼 이 구간을 한번 당겨 봅시다. 자, 이날은 월물 만기 전날이라서 거래량이 없어서 그냥 5분봉보다 3분봉을 보는 게 유리하다 해서 3분봉을 갖고 봅니다. 자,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그냥 들이대도 되는데 매도는 중심선이 이탈되면 왕창 빠진다더라. 그런 개념으로 보면 내가 매도 신호를 보고 고점 매도 들어가도 좋으나 그냥 나는 중심선 깨지는 거 보고 들어갈 거야. 그러면 이 구간이네요. 10시 반이 되니까 미국장이 열리면서 한번 음봉을 줬을 때 그 자리가 중심선 18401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벌써 한 박스, 두 박스 매도가 316T 파동이 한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시장을 보니까요. 자, 장타 신호, 매도 신호의 눌림목은 중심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노선이 여기까지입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장 시작하자마자 우리가 매도를 들이대는 구간이 중심선 18401이었다 가정하시면 여기서 한 파동 나온 거고요. 조금 더 시장을 놓고 보니까요. 어차피 장타 신호가 진행 중이니까 나는 매도를 치려면 여기서부터 요 사이에는 다 매도의 영역입니다. 18361도 매도의 영역이 되는 것이고요. 중심선이 안 오면 중간 마디가 되겠죠. 361, 382가 다 매도의 영역이 돼서 다시 그 밑으로 한 박스 18322까지 빠진 거고요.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그 아랫단 18283까지 다시 한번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요만큼 파동 나온 거고요. 요 구간에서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매도로만 대응했으면 우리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14일자 차트 보겠습니다. 이날 시장의 중심은요, 18371이니까 중심선 위에서 노니까 매수가 맞겠구나. 보조하고 메인은 이미 매수로 방향을 잡아놓고요. 16시 40분이 되니까 장타 신호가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장타 신호, 매수 신호의 눌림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현재 구간에서. 그러면 신호가 나왔을 때 만만한 자리가 마디 자리로 따지면 18399가 되는 것이고요. 내가 조금 더 싸게 잡으려고 노력하면 노란 점선 하프 눌림목이죠. 요 자리가 되겠네요. 18392죠. 그러면 요 구간이 매수의 영역이 되면서 최소한 한 박스는 가겠다. 18427까지. 결국에는 18399부터 여기까지 매수가 112틱 파동이 후다닥 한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장이 열릴 때까지 시장의 모습을 이제 보니까요. 쭉 보겠습니다. 보니까 자, 아주 골 때리는 파동이 나왔는데요. 자, 이 구간이네요. 자, 10시가 되니까 보조 매도, 메인 매도, 장타 매도. 저도 이 구간에서 너무너무 헛갈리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어차피 시장이 보조, 메인, 장타가 all 매도라면, 매도가 맞다면 이 고점에서 매도도 쳐도 되는데, 아예 속편하게 박스 단위로 보시면 18343 요 구간이 박스잖아요. 꼬리를 자꾸 달았죠. 18343이 무너질 때 따라가자. 그런 전략이죠. 그게 우리가 5분봉으로 보니까 후다닥 빠지는 것 같지만 계속 째리고 있다. 벌써 18343을 툭툭 건드리면 바로 매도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바로 18343부터 18316 후다닥 하면서 그 아랫단까지, 그러니까 18258까지만 우리가 파동수를 계산해도 이게 순간적으로 매도가 340틱 파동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의 모습을 쭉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했던 부분이 뭐냐면 장타 신호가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 따라가는 매매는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18343이 무너질 때 따라가서 1, 2, 3, 그쵸? 이런 매도 파동이 한 340틱 나왔는데요. 여기에 못 따라갔으면 기다리면은 그 자리가 어지간하면 옵니다. 장타 신호, 매도 신호의 눌림목은 중심부터 하얀 땡땡이, 하얀 땡땡이부터 파란 실선까지라고 그랬잖아요. 그 구간이 결국에는 자, 18343은 줄까 말까 했지만 중간 마디죠. 요 자리가 되겠네요. 18329 이런 자리들은 우리가 장타 신호, 매도 신호의 눌림목에서 나왔던 그 타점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긴데 그 구간이 18329, 거의 18343도 줄까 말까 했는데요. 요 구간이 어떻게 보면 매도의 눌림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왔다 갔다 하다가 시장은 새벽까지 버텼더니 여기서부터도 한 박스, 두 박스 정도 매도 파동을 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월 15일자 차트 보겠습니다. 자, 16시 42분에 장타 신호가 매수 신호가 나오고요. 그 전에 메인 신호, 보조 신호 다 매수 신호가 떴습니다. 장타 신호가 매수 신호가 떴을 때 흐름을 보면 중심선 18276이 돌파되면서 신호가 나온 거고요. 이 구간은 초저녁이라서 3분봉을 본 겁니다. 그러면 내가 18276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안 줬으면 중간 마디 18293에 매수 들어가서 그 윗단 18310까지만 끊어 먹어도 매수가 68틱입니다. 그런데 제가 서두에 그랬죠. 18전 17승 1무라고 그랬죠. 1무가 이 표현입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제 바램은 한 박스가 더 가야 되는데 한 박스만 가고 찌글찌글 빠져가지고 제가 그냥 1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미국장이 열릴 때 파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장을 쭉 보니까 9시가 넘으니까요. 자, 이 구간대네요. 9시 반이 되니까 별안간 보조, 메인, 장타가 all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그쵸? 우리가 미국장이 10시 반에 오픈을 하는데 그냥 우리가 선취매 한다는 가정하에서 이 차트를 보고 대응하는 구간은 뭐냐면 all 매도이기 때문에요. 박스권으로 보면 18260, 18243이죠. 그렇다면 신호가 나왔을 때 이렇게 되겠죠. 이 신호가 나왔을 때 내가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은 고점 매도 18260도 좋고 18276도 좋겠지만 제 매매 스타일은 그 구간보다는 18243이 무너지는 구간에 따라가자. 이 구간에 저는 매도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오면 마음고생 하겠지만 결국에는 그 아랫단, 그 아랫단. 그리고 나서 미국장이 열리고 나서 좀 반등이 나올 줄 알았더니 미친 듯이 빠져가지고 결국에는 18243부터 18076까지 그냥 아주 빨리 매도가 한 668틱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3월 1주부터 3주간 장타신호, 장타신호, 중간 눌림 신호가 나왔을 때 나스닥 차트를 중심으로 파동의 모습을 같이 봤습니다. 어마어마한 적중률로 3월 1주부터 3주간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제 매매 기법이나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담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